쓰리, 투, 어, 아니.
처음부터 시작인 거지? 응. 이거 한번 끝났잖아.
알았어. 그럼 다시 원 추가해야지.
어? 그 이어서.
쓰리, 투, 원.
일 대 영. 형이 뭔지 알려, 안 알려준 것 같다.
방금 말해줬잖아.
다시 말해줘.
똑같아, 순서. 로드 오육공 볼.
임팩트 드레이크 삼, 어,
진짜 세게 쏘겠다. 쓰리, 투, 원, 오씨.
일육공 로드. 이 대 일.
마지막.
마지막 일 대 일.
웨웨 칠칠공 헥사스. 왜냐면 내가 마지막에 익스트림 변신해버렸어.
난 해머 칠육공 레벨.
쓰리. 내가 이겼다. 아,
삼 대 일. 세네, 해머.
마지막은 쏘러 간다. 쓰리, 투, 원, 고.
삼 대 일.
아, 이거 세게 쏴야지.
음, 좀 짱 잘해. 어우, 깔끔하게 사 대 일.
아. 아!
승리.